안녕하세요, 여러분. 주식으로 하루하루 멘탈 단련 중인 김초선입니다. 오늘 영상에서 여러분이 얻을 수 있는 건 딱 두 가지. 하나, 오늘 코스피가 왜 올랐는지 명쾌하게 정리된 핵심 인사이트. 둘, 내일 투자 방향 잡을 때 쓸 수 있는 현실적 전략. 그리고 덤으로 제 소소한 유머 치료제도 같이 드립니다. 자, 오늘 코스피 사천백오십 점 삼구로 마감됐습니다. 어, 또 올랐네? 이거 혹시 진짜 대세 상승 아니야? 하신 분들 잠깐만요. 아직은 꽃길이라기보단 조심스러운 산책로 정도예요. 오늘 상승의 주요 원인은요. 일. 미국 증시 훈풍. 나스닥이 또 오르며 형 따라 나도 간다 모드 발동. 이. 반도체 랠리 지속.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형제들이 오늘도 아주 핫했죠. 삼. 외국인 순매수 전환. 드디어 외국인들이 한국? 살만한데? 하고 지갑을 연 겁니다. 덜렁덜렁. 자, 오늘 코스피 아침엔 좀 흔들렸어요. 어, 어제 너무 달렸나? 하면서 숨 고르게 하는 줄 알았는데 오후 들어서 기관이 실금실금 들어오더니 갑자기 이거 완전 불장 프리뷰 아니야? 분위기가 만들어졌죠. 특히 전기, 전자, 이차 전지, 그리고 에이아이 관련주들이 오늘 무게감 있게 끌어올렸습니다. 이쯤 되면 이제 삼전은 삼성 플러스 전설, 하이닉스는 하이 플러스 니가스 느낌이에요. 농담입니다. 자, 그럼 중요한 건 내일의 전망. 여러분, 내일은 현실 체크데이가 될 수 있어요. 왜냐면 외국인들이 오늘 장중에 많이 샀거든요. 그럼 내일은 살짝 차익 실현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래서 전략은 이렇게 가세요. 단기 투자자, 오늘 오른 종목 추격 매수는 금물, 내일 오전 눌림목에서 접근. 장기 투자자, 사천백 선이 단단하게 지지되는지 확인 후 분할 매수. 그리고 주말 사이에 또 이슈 나올 가능성이 있죠. 특히 미국 씨피아이 발표 앞두고 달러 강세냐 약세냐, 이거에 따라 우리 코스피 방향이 바뀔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요즘 코스피 보면 예전처럼 미국 기침하면 우리는 독감은 아니에요. 요즘은 미국 재채기에도 한국은 감기약 먹고 출근 정도로 단단해졌습니다. 오늘 정리. 첫 번째, 코스피 사천백오십 점 삼구 반도체 에이아이가 주도한 상승. 두 번째, 외국인 순매수로 시장의 온기 회복. 세 번째, 내일은 살짝 조정 가능성.
세상에 기름 많기도 많지.